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 시작합니다. 평택시민축구단은 지난 이십일일 소사벌 레포츠타운 귀빈실에서 평택시민축구단 선수와 임직원들 대상으로 유소년 축구선수의 부상 방지 및 신체 육성 트레이닝을 주제로 우송대학교 스포츠 건강재활학부 김명화 교수가 특강을 진행했습니다. 이날 유소년 축구선수의 부상 방지 및 신체 육성 트레이닝 강의는 직접 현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유소년 부상 방지 방법과 육성 트레이닝을 작성하는 교육으로 진행됐습니다. 한편 평택시민축구단은 지역의 유소년 활성화를 위해 십이 세 이하 유소년 축구단을 창단할 계획에 있으며, 십이 세 유소년 공개 테스트는 십이월 또는 내년 일월에 진행될 예정이며, 다양한 교육을 통해 지도자들의 역량을 강화한 뒤 체계적인 유소년 육성을 할 예정입니다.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.